네, 요놈 참 묵직하죠. 올림픽 성화도 아니고. 자, 요놈 한번 보겠습니다. 뭔지. 빛이 하나도 없는 길인데, 어, 단지 뒷골목인데 굉장히 밝게 걸어 다닐 수가 있네요. 예? 이런 길이거든요. 지금 이런 길을 이렇게 비치는 거. 음? 사람도 이렇게 다 볼 수 있고.
자, 이 녀석을 한번 봤는데요. 몬스터파워 드래곤 구십이라는 드래곤 구십, 몬스터 파워에서 나온 드래곤 구십이라는 모델, 바로 엑스에이치피 구십이라는 굉장히 밝은 엄청나게 센 엘이디 모듈을 갖고 있는 녀석입니다. 어, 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눈뽕 맞으면 안 되니까. 예, 엑스에이치피 구십이라는 굉장히 센 엘이디 모듈을 갖고 있는 녀석으로, 어, 크기도 크고 무겁습니다. 음, 이게 큰 배터리가 세 개나 들어가니까 무거워요. 그래서 이게 뭐 어디 자전거나 오토바이에 달고 다닌다거나 이런 거는 <laughs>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녀석입니다. 차에 넣고 다니면서, 어, 가끔 비상용으로 쓰거나 혹은 캠핑 다니시는 분들, 캠핑, 캠핑장에 가서 어디 고정으로 이렇게 걸어 놓는다거나 혹은, 어, 밖에 밤에 이렇게 다닐 때 어깨끈이 달려 있기 때문에 어깨끈 메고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안전을 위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밝은 랜턴, 후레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몬스터파워 드래곤 구십입니다. 원래 이 녀석 그 드래곤 구십, 엑스에이치피 구십을 사용하는 드래곤 구십의 용도가 해루질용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바닷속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방수가 다 되거든요. 이게 실링이 다 바닷속으로, 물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바닷속을 이렇게 비추면서 해루질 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밝죠. 빛이 멀리 가요. 굉장히 어두운 캠-, 캠핑장이나 밤에 바깥을 돌아다녀야 될 때 비상용으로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녀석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더 자세한 사항은 제 본문, 영상 본문에 넣어둘 테니까 거기 가서 조금 더 자세한 사항, 스펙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